오늘은 급조 엘든링 파티라서 그렇다 치고 다음에 모이면 엔딩 보겠네 그러면?
그럴 듯? 여기까지입니까 그러면?
네, 여기까지 하시죠.
네, 여기까지 하시죠.
네.
다음에 엔딩 보겠네요 확실히. 그러면 디엘씨 사두세요.
이미 샀다 뭐.
잘했다 몽.
따모.
어우 자야지 아우.
적어도 열두 시에는 일어나야 되네 오늘.
지금 자서 열두 시면 여유롭지 않아?
씻고 자면은 세 시 반.
에잉? 그렇게 오래 씻는다고?
옙. 한 시간 씻죠. 씻는데 보통 그렇게 안 걸리나?
그게 무슨 소리야? 그렇게까지 오래 걸려?
한 시간 정도 씻어야지.
한 시간 정도 씻어야지.
맞아.
헐.
보통 그 정도 걸리지.
우리는 머리를 감는 게 아니라 머리를 빨거든요.
맞아. 정확한 표현인데?
빨래를 합니다, 빨래를.
나는 진짜 농담이 아니라 씻는데 이 분, 수건 안 말림.
<laughs>
어떻게 씻는데 이분.
어느 어떻게 아
어떻게 씻는데 이 분?
아, 지, 진짜.
거짓말 치지 마. 어떻게 씻는데 이 분이 걸려.
구라치지 마. 그게 씻는 거야. 그냥 물만 끼얹는 거지.
그니까. <laughs>
어, 진짠데?
리얼. <laughs> 근데 씻는데 그렇게
아니 바디워시랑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빨리 끝나는 거 부럽긴 하다.
어. 아니 바디워시랑 다 하는데 이 분밖에 안 걸린다고?
왜?
야, 약간 올인원 제품으로 샴푸부터 바디워시까지 다 쓰는 거 아님 저 정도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니까. <laughs>
자, 일단은 샴푸를 왼손, 오른손에 폼 클렌징을 짜.
맞아.
아, 진짜야? 응? 아, 한 손으로 머리 감으면서 폼 클렌징을 하고 바디워시 양손으로 그냥 쓱쓱쓱 해서 다 바른 다음에 샤카샤카하고 씻으면 끝.
뭔 소리야 대체.
진짠디?
훈련소임? 아니 씨.
나 머리 한 손으로 감아.
에?
손이 커서 되긴 해.
아 근데 그건 부럽다.
아 난 절대 안 되는데.
아 나 절대 안 돼.
그 머리도 짧으니까 뭐 난.
보일러 돌기 전에 끝나겠다.
어.
씨. <laughs>
<laughs>
어? 나 그래서 찬물 샤워하는데?
에?
와.
바로 해 그냥.
와 레전드.
겨울 한겨울 제외하면.
진짜 구라.
와 나 찬물로 절대
엥?
와 대박.
못 씻는데.
나
나 절대 못 씻어. 나 그래서 일부러 보일러 돌 때까지 물 틀어놔.
아 근데 요즘은 찬물로 해도 찬물이 아니야. 미지근해.
엥? 안 그러는데?
무슨 무슨 소리야 대체?
어, 어 진짠데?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날씨 더워서 찬물 틀어도 그렇게 막 차갑지 않아.
그 정도라고?
에?
아니야 진짜 미지근한 물 나옴.
아니야. 에이, 그 정도는 오바야. 안 그러는데?
미지근한 물이 나온다고?
그 정도는 아니긴 한데.
나 설거지 할 때도 미지근한 물 나오는데 찬물로 틀어도?
엥?
아 예?
안 그러는데?
미지근의 정의가 다른가 봐 얘네하고.
우리 중에서 유일하게 에겐이 피아 언니 아닌가?
에이 니네 정도면 다 애견녀들이지 뭔.
나 얼마 전에 방송에서 에겐녀라고 우겼다가 애들한테 쌍욕 먹었는데.
에이 너 정도면 애견녀지 뭐. 공겜도 못하고 뭐 좀만 놀라면 왜 이러는데.
호행행.
그렇대 얘들아. 나 에겐이래.
니들이 아직 테토녀를 못 만나서 그래.
못 만나서
테토녀는 어떤데?
<laughs> 난 테토녀 음 사실 테토녀 뭐 그 별거 없긴 한데 그냥 이게 서로 욕 막 시게 주고받고 할 수 있는 사이면 난 테토녀라고 보거든. 내가 니네한테 막 불알 친구 대하듯이 막 욕하진 않잖아.
그쵸.
그게 되는 애들이 있어 여자애들 중에. 내 기준은 그냥 걔네가 나는 그거라고 생각해.
음.
응?
왜 씻지도 않아.
어?
그건 테토랑 상관이 없잖아. 그냥 더러운 건데.
그니까 그거랑 테토랑은 무슨 상관이야.
그거는 그건 그냥 안 씻는 거잖아.
그냥 안 씻는 거지.
뭔 소리야.
<laughs>
아니야, 상관 있어 생각보다.
뭐가 생 상관 있어.
뭔 뭔 소리야.
그냥 안 씻는 거지.
내 기준에 너네 그냥 되게 여자 여자한 애들이고, 내 기준 테토녀들은 약간 <laughs> 그런 약간 야생미 넘치는.
야 야생미에다 약간 더럽고 안 씻고 막 그런 거라.
야생이야. <laughs>
그거는 그냥 짐 그냥 짐승이잖아.
그거는 그래 그 그건 더러운 거야.
어! 정답이야! 바로 그거야! 내가 말하고 싶은 게 그거임.
어?
테토는 짐승이 아니야. 뭐 무슨 이상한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테토랑 짐승은 달라.
그니까.
그러면 잘 들어봐. 여자애가 있는데 잘 안 씻어.
응. 응.
응.
근데 걔가 씻는 날이 있어. 그 비 오는 날이야.
응.
비 오는 날 나가서 비로 샤워해.
응. 그건 더러운 거잖아 그냥.
그 더러운 거지.
그건 씻, 그건 씻은 게
아니야.
더러운
아닌데?
아 그러니까 테토랑 에게는 그런 걸로 나누는 게 아니야.
거지.
아 그래? 또 너희들 입장은 다르구나.
비로 씻는 게 더 더러운디?
아, 뭐 이게 약간 각자의 그게 있어서.
그니까.
그럼 뭔데? 너희가 생각하는 테토녀는 뭔데?
약간 걸 크러쉬의 느낌이 좀 더 가깝지.
그치. 그런 느낌이지.
응. 그러니까 걸 크러쉬 느낌인 거지 그게 막
걸 크러쉬.
어.
테토가 막 약간 어 막 그런 거는 아닌데.
아니 근데 아이 실화예요? 진짜 그래?
아 뭐 약간 그 정도로 자기 이미지를 막 챙기는 느낌은 아니니까 그냥 약간 일종의 나도 그 걸 크러쉬라고 보긴 하거든. <laughs> 다른 다른 의미로. <laughs>
약간 그런 건 있음. 그러니까 좀 약간 성격이 드세. 그다음에 약간 어떤 무리의 중심처럼 리드하는 경향이 있는?
음. Alpha female.
그치. 약간 alpha female 느낌인 거지. 약간 목소리도 크고 하는 행동도 그런 무던한 그런 사람들.
아 잠깐 타스 얘기해도 되나? 가, 강지 그 사람은 내가 볼 땐 존나 그 <laughs> 여자 여자 하던데.
강지님, 강지님 유튜브로 봤었을 때는
아니 그 사람 존나 애견녀야.
내가 생각하기에도 강지 언니는 애견이 맞아.
완전 애견녀야 그 사람. 근데 그렇게 따지면 성피아도 약간 테토녀 느낌인데?
피아 언니는 분내가 지려서 그냥 에게님.
왜냐면 피아님도 막 돌려 말하고 그런 거 없잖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할 거 하지 않아?
근데 약간 테토는 그게 있어.
근데 그 약간 에겐 테토가
말할 때 아 먼 어 언니가 먼저
음.
상대 상대에 따라 약간 다른 것 같은데?
얘기해.
진짜 나도 고향 친구들 대할 때는 "에겐이 뭐야."
응.
<laughs>
어 우리한테 한번 그렇게 대해보면 안 돼요 지금?
그 하는 게 지금 막 사양이랑 위도랑 언니한테 말할 때는 "사양아 뭐 할래? 우리 뭐 할까? 나 가 가고 있어." 이러잖아. 근데 이제 그 친구들한테는 "왜? 뭐? 근데?"
그냥 싸가지가 없는
약간 이런 느낌.
그
거잖아.
<laughs> 이게
<laughs>
<laughs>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이야.
엥?
이게 말투 자체가 약간 달라지는 것 같아. 그게 좀 무 좀 무덤덤하게 바뀌는 것 같아.
음. 자, 움님은 에겐남인가 테토남인가 유튜브 거리 하나 만들자.
<laughs>
난
진정한 테토남이지. 진정한 상남자지.
그래?
엥? 난 개 씹 하남자인데?
하남자가 에겐남은 아니에요.
아 그래? 아 난 난 내가 상남자라고 생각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는데.
싸테토지. 일단 샤워하는 것부터 테토임.
그니까 일단 근데 이분 이분 컷은 좀 진짜 싸테토기는 해.
음.
음, 그래?
약간 귀여운 거에서 표현도 솔직한 것부터가 일단 테토임. 약간 메타몽 에코백이라던가.
음. 아 좋은 거 있으면 좋은 게 다 티남.
아니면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 어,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거 있을 때 숨김없이 그 드러나는 것부터가 테토임.
그게 에겐 아니야? 오히려 그런 쪽은?
그게 아니에요.
아닌가?
그게 진짜 상남자의 상징임.
그러니까 이게 좀 에겐은 약간 빙빙 돌리고 좀 숨기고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렇게 되니까 약간 음침한 느낌인걸?
확실히 테토에 비해서는 살짝은 찐따미가 있죠.
음, 찐따미.
<laughs>
약간 그 너드남 그런 애들은 그러면 에겐에 가까운 건가?
근데 여자들이 바라는 너드는 외적인 거고 남자들이 이해하는 너드는 약간 성격적인 거 아니야?
아, 그 완전 천지 차이예요. 그 여성분들이 생각하는 너드남과 우리가 남자가 생각하는 너드남은 하늘과 땅 차이야.
응. 응.
그러니까 여자들이 바라는 너드남이라는 건 외적인 거고
약간 여자가 바라는 건 유니콘이긴 해.
어.
외적인 거 중에서도 이제 약간 외모는 둘째치고 행동 같은 거?
음.
행동 습관 같은 거를 많이 보고 남자가 생각하는 너드남은 약간 성격적인 거 많이 보지.
적
이도는 테토가 취향이야, 에겐이 취향이야?
아 나는 근데 그게 있어. 아 나 너 너 너무 행복한 고민인데?
예?
나 너무 행복한 고민이야.
그 정도까지?
너무 행복해. 에겐이 취향이냐고 테토가 취향이냐고? 근데 그거 있어. 어중간한 사람이 싫어. 전부터 얘기했었는데. 그러니까
음.
음.
아예 확 휘어잡을 거면 확 휘어잡고 그러면은 내가 져줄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니면은 그냥 아예 져줘 가지고 내가 좀 리드할 수 있게 해 줬으면 좋겠는? 괜히 약간 그 티키타카 하면서 약간 친구 같은 연애는 안 좋아하는 듯.
음.
음.
응.
아.
그런 거 아니면.
사양이는?
나?
응.
나 별 생각 없는데?
<laughs> 그래도 약간 취향이랄 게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어.
테토랑 에겐 중에서.
음, 누구라도 일단. <laughs>
아 음.
어, 다
음.
찬밥 더운 밥을 안 가린다는 거야?
웁님은요? 웁님은요? <laughs>
음.
뭐 테토녀가 좋냐 에겐녀가 좋냐고요?
그쵸.
예.
아, 근데 저는 솔직히 제 기준엔 다 에겐녀들밖에 없어서 저는 테토녀를 사실 직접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막 어른스러운 여자를 본 적이 없음. 그러니까 내가 좀 약간 아저씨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 약간 음, 테토녀냐 에겐녀냐 했는데 딱히 뭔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응.
약간 그런 거야. 약간 "파스타 먹으러 가자 자기야."라고 하는 여자랑 "야 국밥 하나 때리러 가야지." 하는 여자가 좋은지.
좋은데?
<laughs> <laughs> 사양이는 이 번?
아, 내가 고르면 안 되지? <laughs>
난 사실 사귀는 사람이 마음이 편할 거면 후자가 낫긴 해.
희양 언니는?
나도 딱히 막 난 그냥 뭐든 간에 표현 많이 하는 사람이 좋은데?
음.
표현 많이 하는 거면은 아 표현 많이 하는 걸로는 에겐 테토 나누긴 어렵긴 한데 쪼끔 에겐에 가깝지 않을까?
어. 그런가?
그러니까 직설적으로 약간 뭔가 빙빙 안 돌리고 "너 좋아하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보통은 테토 느낌이고 에겐은 좀 "아니 내가 너 좋아하니까 이렇게 하는 건댕 그거를
난 나는 그냥 표현 어. 아 시 아 싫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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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으악.
그렇게 말하면은."
아 싫어, 싫어, 싫어. 아 싫어,
으.
<laughs>
싫어, 싫어.
으. 씨발. 으.
아 존나 싫어.
으.
근데 확실히 사람마다 다르긴 한 것 같아. 에겐 테토 얘기하다가 애들이랑 카톡한 거 올려봤는데 많이 다르긴 하네. 사양이랑 카톡한 거 보는데 말을 그냥 존나 많이 하는데?
이중인격 아니야?
<laughs>
아니 찐친이랑 서로 다 이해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애들이랑 카톡하기가 귀찮아요, 연락하기가.
어 맞아. 귀찮긴 해.
그냥 답장을 안 해.
저도 답장 근데 많이 씹어요. 그냥 이응이응 오키.
난 보여줄 수가 없다. 다 욕이라.
<laughs>
겠냐 병신아 이거 이거랑 <laughs> 개소리야 그냥 이런 거밖에 없어갖고
어 나도 매번 화나게 하는 애가 있어서 걔랑 대화할 때는 맨날 "어쩌라고 씨발년아."
진짜 개공감 진짜로.
막 이러면서 통째로 <laughs> 아 진짜 그런 친구가 진짜 딱 한 명 있어요.
그러니까 있다니까 그런 게. 어, 난 세 명 있어. 욕을 멈출 수가 없음.
나 진짜 머릿속에서 비 오는 날에만 씻는다는 게 잊혀지지가 않아.
아 그건 난 진짜 무슨 아니 뭐 똥강아지야? 밖에 나가서 뭐 흙탕물 묻히고서는 "비 맞았으니까 괜찮아. 안 씻겨야지." 뭐야?
진짜 너무 충격적이야.
내가 아까 막 얘기만 하면 욕 나오는 애 있다고 했지. 걔가 걔야.
아 동의 아 모두 다 동일
아.
아.
인물이었나요 혹시?
동일 인물도 있고요. 그냥 그런 애들 세 마리가 모여 있어서.
아. 않네.
네.
이제 세 명이라고 안 하네.
같은 사람을 지칭하는 거였네.
그냥 말이라고 해 버리네.
지금 짐승이라고 생각하는데 뭐 <laughs> 딱히 뭐 없다니까요 그냥. 아니 내가 얼마나 빡치냐면은 그 중에 한 명이 있는데 걔가 전자장비를 잘 몰라. 나한테 이제 컴퓨터를 물어봤는데 그 나랑 얘기하다 뭔가 아귀가 안 맞는 거야.
네.
응.
예를 들어서 뭐 파일을 백업 해놔 했는데 어, 하겠대. 근데 지가 컴퓨터 부품을 빼놨다는 거야.
응.
응.
내가 컴퓨터 부품을 빼놨는데 파일 백업을 어떻게 하게? 이러니까 엥? 그냥 할 수 있는 거 아님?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부품을 빼놨는데 어떻게 파일 백업 할 거냐고 그러니까 그냥 하면 되잖아 이러는 거야.
<laughs>
내가 그때 거기서 욕을 한 거지. 씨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냐고 소리를 질렀단 말이야. 어, 거기서 갑자기 엥? 그래픽 카드랑 램 카드를 빼놨는데 컴퓨터 안 켜져? 이러는 거야.
어 안 켜져?
어?
어?
아 진짜 하지 마세요. 진짜 너마저 그러지 마세요. 나 진짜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
위도야 이건 나도 아는 거야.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근데 나 나 나 나는 진짜 몰라. 그냥 아예 램이 없으면 안 켜져.
음, 네네네.
아 그래?
네, 말씀하세요.
혹시, 혹시 그 비 오는 날에 밖에 나가서 씻으시는 분이랑 동일 인물인가요?
네. 아, 아니요. 다른 애입니다.
방금 방금 컴퓨터.
음.
다른 애라서 더 충격인 거예요.
아.
내가 말했잖아. 주변에 모여있다고 그런 애들.
그 저도 그 약간 욕 나오는 친구 한 명 있다 했잖아요.
네.
응.
진짜 계열받는 게 뭐냐면 맨날 자기 보고 지는 잘못한 게 없다고 왜 욕하는지 모르겠대.
어! 어!
그래서 욕 좀 그만하래 나보고.
와.
어!
뭐라고, 뭐라고? 뭐 한다고? 욕 좀 그만하래?
욕 좀 그만하래.
아니, 난 진짜 존나 웃겨. 지들이 구타유발자인 건 생각을 안 한다니까, 진짜로. 난 이게 진짜 화가 나요, 진짜. 난 그 순수함이 너무 빡친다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나 방금, 막 예를 들어서 위도도 방금 같은 경우에 막 모르잖아.
응.
근데 위도는 모르면, 아, 그래?
응.
하면서 알려고 하고 납득이라도 하려고 하거든? 그 새끼는 안 그래. 그냥 그 새끼 그냥, 엥? 왜? 왜 안 됨? 이지랄 하는 게 나 존나 패고 싶어가. 난 그- 그게 존나 모먼트가 턱을 돌려버리고 싶다니까, 진짜로. 그 모먼트가 나오면. 아무튼, 예.
애들이 지금 나보고 잘 들으라는데 내 얘기하는 거라고?
<laughs>
미쳤냐?
내가 진짜 너네랑 얘기할 때 막 이렇게 막 욕을 엄청 하진 않잖아.
그쵸?
그쵸.
나 걔네랑 딱 십 분 얘기하면 나 니네랑 방송 한 한 달 내내 한 것보다 욕 더 많이 해. 근데 편한 건 뭐냐면 그냥 고딩 때 친구들 만나서 욕하고 주거니 받거니 했던 그 느낌이라서 나 그런 느낌이 재밌어서 하는 거고.
음. 약간 그냥 "어쩌라고 병신아." 약간 이런 느낌이네.
뭐 그 기분이야.
근데 뭐 으흠.
채팅창에서 알려주셨는데 마우지 그분 썰 보면 길 가다가 개 보고 짖는다는데요?
예?
그게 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진짜예요?
내가 걔네랑 만나서 놀았거든? 놀았는데 진짜 씨발 난 길 가다가 나, 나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 이거까지 풀어줘야 되나 니네한테? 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만났어. 만나서 놀았는데 아 진짜라니까? 이거 실화야 얘들아.
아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
아 진짜
에이 웅님.
어 되게
거짓말 치지 마.
에이 진짜.
순수하다.
어.
에이 농담도
아이 거짓말 치지 마.
와
에이.
과장했지? 과장했지?
과장에
에이.
진짜 거짓말 치지 마.
에이 그런 사람이 어딨어.
나도 과장이었으면 좋겠다.
에이.
에이.
너무 유튜브 각 본다.
그니까 너무 유튜브 각이다.
그니까.
하 진짜 씨발.
너무 유튜브 각이다.
와.
에겐남 테토남에 이어 가지고 이것까지 같이 찔라고 지금 일부러 빌드업하는 거지?
어. 그니까. 소스 주려고?
노가리 분량 억지로 늘리는 거지 이거?
아.
아니 이미 이 내용은 제가 유튜브에 올린 내용이에요 여러분. 딱히 뭐 분량 늘려서 뭐해요. <laughs> 자, 자, 제가 뭐하러 늘려요 이거를.
에이 그런 사람이 어딨어. 같이 맞춘 거겠지 그러면 유튜브 각 때문에.
에이 아이 거짓말 치지 마.
약
왔다고? 다 오신 거야?
아니면 예?
채팅창에 다 모였다고요?
아니 아까 들어보니까 뭐 편집을 뭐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하는 거 보니까 편집했으면 우리는 다시 보기도 안 남아서 몰랐던 거 아닙니까 이거 지금?
방송 중 아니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우리 얘기 싹 다 하고 재미를 쏙쏙 뽑아가고 우리는 알지도 못하고 이제 나중에 금요일날 와가지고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와가지고
아니 씨발 그 재미를 쏙쏙 뽑았는데 개새끼들 안 올리면 아무짝에도
그니까
그냥 어?
쓸모없는 거잖아
우리를 이렇게
얘들아 에디팅 하자 하면서
병새끼들아.
도파민의 재료로 쓰고 이게 맞아?
또 했을 거 아니야.
야 우리한테 그러면은 출연비 줘.
뭔 재료 씨발 니들은 내 거 재료를 안 써? 미친 새끼들 아니야?
전혀 그런 적 없는데요?
니들은 다 쳐올려놓고서 미친 또라이 새끼들이.
그런 적 없는데요? 그런 적 없는데요?
씨발 니네 하이라이트 영상 전부 다 우리가 한 거 다 올려놓고 개새끼들아.
아니 그럼 우리끼리 있었던 일을 얘기한 거고. 그러니까 너는 뒷담을 깐 거잖아 뒤에서.